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3월 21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 삶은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것 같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한 길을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한눈을 팔고 다른 생각을 해도 별로 생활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인생을 뒤돌아보면 수차례에 걸쳐서 인생의 큰 전환점들을 지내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했던 상황 파악과 판단 그리고 행동이 지금 나를 이곳에 있게 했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의 전환점을 보면서 참 잘했다, 감사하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한숨, 후회가 더 많이 느껴지시나요? 사실 지나간 것을 후회한들 무엇하겠습니까? 오늘 내가 처한 상황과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믿음을 가지고 또 다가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올바른 결단을 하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의 인생에서 잊지 못할 큰 전환점이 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울 왕입니다. 분명히 그는 말년에 이것을 두고두고 되새기며 후회했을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입니다. 사무엘상 15장 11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여러분 성경책을 펴시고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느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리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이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겼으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을 진멸하되 다 없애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급하여 여호와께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왕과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어제 읽은 사무엘상 12장부터 오늘 본문 15장까지 내용의 주인공은 사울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사울왕이 두 번의 큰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승리의 과정에서 사울왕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됩니다. 아이러니하죠. 오늘 본문에서 아말렉과의 전쟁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와 힘겹게 광야 생활을 걷고 있을 때 아말렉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뒤에서부터 공격하죠. 그래서 노약자들을, 연약한 자들을 죽이고 큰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그리고 아말렉은 이후에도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됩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이 나중에 바벨론 포로가 되었을 때 하만 기억하십니까? 그도 아말렉의 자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하셨던 하나님은 아말렉 사람뿐만 아니라 그 가축까지도 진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명령을 받은 사울 왕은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완전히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사로잡아왔고 살진 짐승들이 탐이 나서 전리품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전쟁에 승리하여 돌아오게 되는 사울을 사무엘이 맞으러 나가게 되고 사울왕은 당당하게 전쟁의 승리를 알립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그들이 몰고 온 양과 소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수행하지 않았음을 지적합니다. 이때 사울 왕은 변명을 늘어놓죠. 백성들이 원해서 나는 할 수 없었다. 사실 다 하나님께 좋은 짐승으로 제사를 드리려고 한 것이다. 이런 변명이 하나님께 통할 리가 없죠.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신앙의 중요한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변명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왕의 행동뿐만 아니라 그 마음을 다 아시고 계셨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와의 가장 좋은 것 또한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사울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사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 유익한 것, 쓸모 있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12절에 보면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보다 자기의 승리를 기념하는 것, 높이는 것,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것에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사무엘 앞에서 이런 저런 변명과 백성의 탓을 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지금 자신이 인간 사무엘이 아니라 하나님께 변명하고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사무엘만 속이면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하나님이 사울의 명령을, 사울의 속셈을 알 리가 없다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것일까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여호와께서 부활하신 후에 성령이 임하시고 교회가 세워지고 막 부흥하게 되었고 몰려오는 사람들의 어려움을 사람들이 생각하고 자신의 재산을 헌금하며 하나가 되는 사랑을 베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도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 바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의 재산의 반만을 드리면서 마치 전부를 드린 것처럼 사도들 앞에서 거짓말을 하죠.
결국 이것은 들통이 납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성령님은 속일 수 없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하지만요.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인간의 한계 때문에 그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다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그 잘못을 지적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직접 하지 않으시고 대개는 사람을 통해서 한다는 것입니다. 사울왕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사무엘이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속임수를 지적하는 것은 사도들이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했을 때 그것을 지적하는 것은 나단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변명을 합니다. 아니라고 부인합니다. 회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사람이 뭘 알겠어? 하나님이 직접 추궁하시는 것도 아닌데 아직 괜찮아. 세상에는 드러난 죄와 아직 드러나지 않은 죄인 두 종류가 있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직접 추궁할 때는 회개의 기회가 없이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변명이 결국 비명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죄를 지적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때 누가 나에게 감히 내 잘못을 지적하는가 하는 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았을 때 그 죄가 정말 있다면 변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머리를 숙여 회개해야 합니다. 변명하는 것은 하나님을 속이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변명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여 진심으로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 그것이 용서받는 길이고 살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왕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심판이 아니고 구원의 기회를 열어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사울왕은 변명하지 아니하고 회개를 선택했었어야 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심판에 이르지 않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묵상 질문은 이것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왕의 잘못을 지적했을 때 왜 사울은 백성들의 탓을 하며 변명하였을까? 혹시 어떤 일 때문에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변명을 늘어놓고 있지는 않은가? 이 질문을 가만히 묵상하며 또 오늘의 말씀을 되새기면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늘 옳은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때로 저희 눈이 어둡고 마음이 어두워져서 그릇된 길에 빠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눈에 보기에 좋은 것, 귀에 귀를 즐겁게 하는 것, 나를 지혜롭고 풍요롭게 만들 것 같은 것에 그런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약한 우리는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만 합니다. 주님 바라기는 그때 주님께서 저희의 잘못을 지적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비명의 끝이 아니라 회개를 통해 구원의 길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아니, 세계 전체가 정말 패닉 상태에 빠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교만했던 것, 우리 인간들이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른다고 했던 것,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했던 것, 기도하지 않았던 것, 회개하지 않았던 것, 중보하지 않았던 것, 하나님 주님 앞에 자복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이 모든 일들을 깨끗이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낮추시고 무릎을 꿇고 겸손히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성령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나아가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